시리우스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다. 손톱 가리하는 거예요? 시리우스 엄마 뽀뽀해줘. 시리우스엄마 뽀뽀해줘. 아이고 좋다. 아이고 좋다. 막 부비는 거예요, 시리우스? 거릉 해줘. 시리우스 뭐해요? 시리우스 뭐해요? 발 그렇게 하고 뭐해요? 시리우스 왜 이렇게 흐리게 나오지? 시리우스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시리우스 아, 너무 가까운가 보다. 아이고 시리우스 둥둥이 엄마 호해줘. 아이고 좋아. 자리 바꿔서 눌러 눕는 거예요? 옆에 좀 땡기자. 아이고 좋다. 아이고 좋다. 시리우스 뒤로 갈까? 어머, 뒤로 된다 야. 어머, 카메라 좋네? 카메라 좋네? 시리우스 아이고 좋아. 너무 심하게 부비는 거 아니에요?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잖아, 엄마가. 시리우스 아이고 좋아. 뒤로 할까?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<laughs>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화장실 저기 문 닫고 와, 시리우스. 어? 문 닫고 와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니 잠깐 그러고 있을래? 엄마 문 닫고 올까, 화장실. 아이고 좋아. 잘생겼네, 우리 시리우스. 응? 둥둥이 얼굴 다 안 보여. 애교쟁이. 회색 고양이 앙해져 이제. 빨리. 얼굴 그만 부비고 앙해져. 호랑이 앙해져요. 좀 뒤로 가봐. 너무 가깝잖아, 시리우스. 시리우스. 저기 시리우스 TV 틀어줄까? 둥둥이. 거르릉. 이렇게 해놓고 엄마 잠깐 갔다 올까? 어? 너무 가까운 것 같다, 그치? 아이고 좋아. 야, 이렇게 보니까 엄마 목이 꺾인다, 너. 둥둥이. 앙해져.
허르 허르. 뚱뚱이 추석 잘 보내요. 시리우스 송편 많이 먹어요. 네 손 송편 같네. 하얀 송편. 한 입만 먹어도 돼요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우리 시리우스 되게 크네. <laughs> 아이고 좋아. 배 다 나오네 시리우스. 엄마 내 발 나온다 시리우스야. 깜짝 놀랐어요. 허르. 시리우스. 뚱뚱이. 아이고 좋아. 잘 자요 시리우스. 허르 허르. 잘 자요.